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사일 충청남도 대전시 예산군의 한 집안에서 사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집안의 종손으로 태어난 아이는 만석군이었던 증조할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 어려서부터 장사에 소질이 있었고, 이 소년은 커서 대한민국 요식업계의 한 획을 그은 인물로 성장하니 바로 백종원이었습니다. 백종원은 어려서부터 장사와 돈에 관심이 많았다 합니다. 산에 놀러갔다 본 버섯 농장이 투자도 별로 안 했는데 돈이 되는 것을 보고 커서 버섯 농사를 하기로 결정하거나 음료수병이 돈이 될 것 같다 생각해 학교 리어카를 빌려 공병을 모아 팔기도 했다 하니 돈을 버는 능력이 남달랐던 건 확실했던 것이죠. 백종원이 요식업에 뛰어든 것은 대학생 때라 합니다. 아르바이트 삼아 호프집에서 일했는데 주인 할머니를 설득시켜 배달 전단지를 돌리기 시작했고, 그 당시 흔치 않았던 배달이 잘 되자 할머니의 가게를 인수받아 운영하기 시작하는 와중 대한민국 육군 학사 장교로 군입대하게 됩니다. 군대에서도 그는 요리에 관심이 많았고 간부식당을 기웃거리다 징계를 먹어가면서도 계속 드나들었고, 여단장이 그의 음식에 감탄하며 그때부터 간부식당 관리 장교가 되었다 합니다. 제대를 한 이후 본격적으로 요식업에 뛰어들어 승승장구했으나 아이엠에프로 십칠억의 빚을 떠안은 그는 죽기로 결심하고 홍콩으로 향했으나 정신을 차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다시 한번 요식업에 사활을 걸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백종원이 탄생한 것이죠.